이거를 그다음에 파킨슨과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인데 이건 또 바이러스와 관련이 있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한폐렴 치료제 있죠. 코로나 치료제를 같이 드시고 하루에 한 두 번씩, 하루에 두 번씩 한 컵을 15분 간격으로 해서 세 번을 드세요. 꾸준히 장기적으로 드시면 이게 다 치료가 됩니다. 몸을 생강을 갈아 설탕 넣고 생강청을 만들어 갖고 주전하고 하루에 반 잔씩 조금씩 먹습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단단해지니까 몸이 이완이 되는 정도로만 조금만 드시면 됩니다. 사과를 많이 드십시오. 사과를 많이 먹으면 머리도 똑똑해지고 혈관 막힌 것도 뚫리고 좋습니다. 펩시콜라, 뭐 동원 녹차 섞은 거 이런 거 드시면 돼요. 혈액을 깨끗하게 하는 제가 말한 뭐 이렇게 녹차, 그다음에 율무, 포도추 이걸 드시면 아주 도움이 될 거예요. 새끼손가락 끝마디를 양쪽 다 엄지손가락 꾹 누르세요. 이것을 한 2분 3분 정도 계속 누르면 역류식도염도 해결된다고, 족저근막염 같은 것도 몸이 해결되고 몸이 이렇게 좌우로 정렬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리면 상체가 정렬이 됩니다. 좌우가 딱 정렬이 되면서 정렬이 되게 효과 좋은 것 같아요. 손을 자주 비비시고 가운데 손가락 첫 마디를 이렇게 가운데 이 부분을 꼭 엄지손가락으로 매일마다 눌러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주 누르세요. 손을 자주 비비시고 틈날 때마다 원두커피를 제가 만드는, 시중에 원두커피 그냥 제가 만든 거 그냥 사서 그냥 원두커피 제가 만든 방식으로 이렇게 로스팅한 거를, 시중에 나오는 건 고혈압이 생기는데 뭐 다른 물질을 첨가, 향기를 좋게 하기 위해서 뭘 첨가하는 그것이 문제가 있다고. 제가 방법대로 만든 원두커피를 그냥 드시면 됩니다. 여기 원두커피 나오는 만드는 방법 다 나와 있습니다. 원두커피를 원두를 그냥 프라이팬에 볶아가지고 나중에 맨 끝에 아주 새까맣게 탔을 때 채로 한번 물에 살짝 씻어주고 다시 볶는 방식입니다. 이게 아주 프레시하고 맛있더라고요. 이 방식은 세계 최초로 제가 로스팅을 한 방법이다. 골드키위를 하나씩 드세요. 생당근을 좀 잘라서 드시고 밥 먹고 나서도 모든 방안을 무조건 걸어다녀 손을 비비십시오. 걸을 때는 발 뒤꿈치 의식을 두고 걸으시면 잘 걸어집니다. 손을 쥐었다 폈다를 반복하세요. 국물에 마늘 같은 거, 양파, 대파를 잔뜩 넣고 그다음 그 국물을 자주 드세요. 그러면 아주 효과적인 치료가, 장기적으로 먹어도 식품이니까 아주 치료가 뭐 별 문제가 없습니다. 뭐 기생충 치료제다 그러면 회를 날 것으로 먹는 사람들, 그것이 육식성이든 생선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고등어는 특히 오징어는 역시 제일 기생충이 많기 때문에 좀 피하시길 바랍니다. 뇌와 모든 것에 들어가 간질을 일으키기도 하고 다양한 증상을 보이는데, 생강을 갈아서 생탕 먹고 국물을 자주 마셔주고 계피를 끓여서 하루에 3번씩, 나중에 2번씩, 한 번씩으로 줄여나오는데 계피가 그렇게까지 썩 좋은 게 아니어서, 근데 계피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 글에 소개한 해독 방법, 녹두, 쥐눈콩, 생밤을 들어서 해독 방법으로 끓여서 간 손상을 좀 막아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잘 치료가 돼요. 간질을 일으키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효과가 있는 것으로 텔레파시를 가르쳐주는 사람이 아니, 말을 잘못했네요. <laughs> 어쨌든 텔레파시는 그냥 제가 농담한 겁니다. <laughs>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텔레파시 있으면 좋겠죠. <laughs> 자, 위장병은 특정 바이러스와 관련이 돼가지고 우한폐렴 치료제를 드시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식품 술을 자주 마신다든지 기름기 많은 알코올이 참 자극하죠. 기름기 많은 음식을 자주 먹는, 육식을 너무 즐겨 하신다든지 커피를 너무 마시는 관련이 있어요. 역류식도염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러시아 사람들은 역류식도 마요네즈 많이 먹어요. 역류 새끼손가락을 양쪽 2분 3분 꾹 누르고 막 여러 번 자주 누르시면 역류식도염 해결되고, 좌우로 정렬이 되면서 몸의 한쪽이 아마 경직이 돼가지고 소화가 좀 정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음식을 잘 먹거나 밥 먹고 나서 이렇게 운전을 곧바로 택시 운전사 같은 거 하는, 그 다음에 걸어 다니질 않고 밥 먹고 나서 드러넣어 버리면 이게 역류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 약간 걸어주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택시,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당근을, 생당근을 많이 드세요. 생당근을 많이 드시고 우한폐렴 치료제를 드십시오. 그 다음에 너무 식사할 때 너무 많은 소금을 복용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런 사람들, 그런 우리나라도 이런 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특히 밤에 이렇게 육식과 기름기 있는 걸 많이 드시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지방식 많이, 마요네즈, 초콜릿, 커피, 새끼손가락 누르고 이것을 뭐 어떻게 생당근을 많이 복용하시면 됩니다. 십이지장 궤양 치료는 먼저 출혈을 멈추기 위해서 출혈 시에 제가 이렇게 연근가루라고 그랬는데 연가루는 제가 지웁니다. 연근가루가 아니고 홍시, 생당근과 홍시를 드시면 돼요. 감을 드십시오. 감과 또 뭐 어떻게 이거 뭐 생당근과 감 이런 것들, 밤, 생밤 이런 거 드십시오. 이런 거 그러면 출혈 멈추고요. 뭐 너무 심하게 출혈이 일어나면 저기 선약제 조금 복용하면 됩니다. 제 거 한약재가 있는데 뭐 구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만들면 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식초를 드시면은 자주 드시면 십이지장 궤양 생깁니다. 식초 단독 복용을 금하셔야 됩니다. 저도 그걸로 입원해 갖고 그 다음에 과학을 배웠습니다. 나병 치료 방법 같은데도 역시 우한폐렴 치료제를 드시고, 그 다음에 그 생강을 갈아 가지고 생강청을 드시고, 유자청, 원두커피, 유자청, 매실청, 그 다음에 이런 것들, 그 다음 마늘을 하루에 30개 이상씩 전자레인지에 16분 이상 돌려갖고 약간 타기 직전에 딱 단맛 날 때 꺼냅니다. 매운기가 있으면 잘못 난 겁니다. 다시 돌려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드십니다. 그래서 원두커피 옛날에 써놔가지고 원두커피, 매실청, 그다음에 원두커피하고 매실청하고 유자청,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강한 치료제가 됩니다. 원두커피, 매실청, 유자청, 생강 갈은 것, 생강 갈은 것 또는 끓인 물 또는 드시면 이 나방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늘을 좀 계속 드셔야 돼요. 그리고 제 거 이렇게 드시고 원두커피, 매실청, 유자청, 생강 갈은 거 이것을 같이 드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뭐 피부에 뭐 남더라기로 가열해서 소멸시키면 됩니다. 유방암 치료법은 드라이기로 이렇게 유방암 멍울 진 데를 계속 가열을 해서 열을 축적을 시켜주면 멍울이 얼마 안 가서 며칠 안 가서 다 사라져 버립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됩니다. 열에 유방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열에 약합니다. 45도 정도 이상 지속적으로 쐬주면 이렇게 바이러스가 살 수 없는 환경이 돼서 그래서 낫는 겁니다. 하루에 3번씩 생강 갈아서 끓여서 설탕 넣고 이렇게 먹은 것을 계속 먹고, 그 다음에 제가 말한 원두커피하고 이렇게 이런 거, 그 다음에 그 원두커피, 매실청, 유자청, 생강 갈은 것을 같이 끓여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옛날에 써가지고 이게 좀 이렇게 해서 또 드시면 됩니다. 원두커피, 매실청, 유자청, 생강 갈은 겁니다. 마늘은 하루에 이렇게 전자레인지 30개 이상씩 16분 이상 돌려서 탈 때 먹습니다. 꿀을 넣어도 되고. 대장암이나 출혈이 동반된 것은 출혈을 멈추게 하는 법으로 다 생당근 플러스 감 또는 생밤을 먹어서 출혈을 멈추고, 이렇게 아니면 산악초를 좀 구하셔서 해줘야 돼요. 이런 것들을 하시면 됩니다. 생당근, 생밤, 감, 밤을 드세요. 출혈을 멈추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드시면 전혀 문제가 없을 거예요. 각종 암 치료 부분 똑같습니다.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AB형, C형 간염 치료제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AB형, C형 간염 치료제도 우한폐렴약 먹고 원두커피, 매실청, 유자청, 생강 갈은 것을 드세요. 그 다음에 약 때문에 했던 간이 회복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해독제인 녹두, 생밤, 쥐눈이콩 아니면 일반 콩을 끓여서 드세요. 끓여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이게 A, B, C형 간염 다 치료됩니다. 간암도. 정신병의 원인 치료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한폐렴약을 드세요. 바이러스하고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과를 하나씩 드시고 대추 야잘미를 하나씩 드시고 생밤을 하루에 하나씩 드십시오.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렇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이 부분을 좀 드셔야 될지도 몰라요. 원두커피, 매실청, 유자청, 생강 갈은 거. 이것이 그렇죠. 몸에 뭐 정신병이 다 이렇게 뭐 바이러스 때문이다 생각하지는 않지만 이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거를 치료되니까 드세요. 그 다음에 감자, 고구마를 좀 드시고, 감자, 고구마를 사과 하나씩 먹고 생밥 먹고 감자, 고구마 이런 것들을 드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정신력이 고갈되어서 아주 다운될 때는 대추야잘모가 아니고 대추가 있어요. 조금만 넣고 몇 번 너무 많이 먹으면 화가 납니다. 정신 고갈돼 이게 치료가 됩니다. 마약과 정신에 악영향 주는 직부 약품들을 끄시고 하루에 그다음에 뭐 감자 고구마 같은 거, 감자 고구마 등을 드세요. 그다음에 골드 키위를 하루에 하나씩.
골드큐를 하나씩 드세요. 골드큐를 하나씩 드세요. 감자, 고구마, 골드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치즈, 체다 치즈, 간장 이렇게 되겠습니다. 달걀 같은 것도 괜찮고, 달걀 이틀에 하나 정도, 달걀 이틀에 하나 정도 이런 거 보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키위를 하루에 하나씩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잘 보세요. 전립선 치료제, 우한폐렴약 치료하면 됩니다. 그래서 치료하시고 전립선을 향하여서 드라이기를 좀 가열하시면 돼요. 출혈이 멈추는 방법은 생밤, 생당근, 감, 생. 출혈이 이걸 먹으면 출혈이 멈춰요. 생당근, 감, 생밤을 드시면 출혈이 멈춥니다. 그렇죠? 전립선 치료제 요즘 잘 누는 것도 이걸로 치료가 됩니다. 당뇨병 고혈압 치료제는 그렇죠. 그 바이러스 관련되어 있으니까 저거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안을 무조건 혈당이 올라가면 밥 먹을 때 혈당, 밥 먹기 전에 걸어주고 혈당 올때 그러면 이것만 해도 별 이렇게 당뇨병은 혈관 막히 합병증만 없으면 됩니다. 평상시에 뭐 이렇게 녹차, 그 다음에 율무, 그 다음에 포도 추출물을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펩시콜라하고 녹차를 같이 드시면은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운동을 이렇게 자주 걸어주시면 그만 다 됩니다. 생강 같은 거 갈아서 설탕 먹고 이렇게 컵에 3분의 1잔을 아침 저녁으로 마셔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몸이 좀 잘 돌아가요, 정상으로. 골드키를 하나씩 드시고 귀를 만지면 마사지 이완이 됩니다. 수시로 손과 손을 안쪽과 바깥쪽을 양쪽 다 비비십시오. 그럼 이완이 돼요. 소금 메달도 도움이 되고요. 우한폐렴 치료제를 드시면 이게 도움이 됩니다. 고지혈증 같은 것도 혈관에 지방산이 많기 때문에 제가 말한 그렇죠. 녹두 녹차, 율무, 포도, 추출 치료제입니다. 녹차, 율무, 포도 추출물 물을 드세요. 혈관이 깨끗해짐. 혈관과 눈이 깨끗해짐. 깨끗해지고 혈관과 눈이 이제 깨끗해지고요. 그 다음에 펩시콜라, 녹차 같이 드시면 혈관이 막힌 해결. 생강 끓인 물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알코올 마약 해독 방법인데, 생밤과 쥐눈이 콩, 그냥 일반 콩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녹두 이렇게 세 가지를 끓여서 자주 마시면 독이 쌓여서 해결됩니다. 그런 사과를 많이 드세요. 사과를 자주 드시고 골드키위를 하나씩 드세요. 하루에 하나씩 드세요. 하나 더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마약 해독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밤을 드시면 생밤을 하루에 2개씩 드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독, 알코올과 마약 해독, 각종 독이 해독이 됩니다. 생밤을 하루에 2개씩 드시고 사과를 자주 먹고 골드키를 하루에 하나씩 드세요. 아니면 하루에 하나, 아니면 둘을 드세요. 자주 드시면 해독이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혈관 막혔을 때 제가 보조 치료제로서 사과 분말 45%, 무 분말 15%, 생강 분말 10%, 천마가루 5%, 당근가루 7%, 감자가루 5%, 키위 분말 7%, 마늘 분말 6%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혈관 막힌 거 뚫리고 써놨거든요. 이것도 보조 치료를 해서. 그 다음에 생당 출혈 식품 출혈 치료제는 생당근, 감, 생감을 드세요. 출혈이 멈춥니다. 출혈이 멈춥니다. 그렇죠? 출혈이 생기는 출혈, 식품 출혈 치료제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도움이 됩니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등등등등등.